Look at my camera! Stop the line for job.
That's quite chic. Like men's.
So you still have a washer and dryer as well.
여기도 괜찮은데?
Living room space.
이게 더 좋은데, 엄마는? 응.
동영상 따로 영상인데요.
아.
저기 보이신다.
여기 좀 이렇게
어,
음. 스크래치가 아니라 이게 좀 이렇게 편 정도? 어.
어.
종이는 그러면은?
오빠 감사해요. 제가 삼 년 동안 잘 갚을게요. 이거 뭐야?
이렇게 꺾는 거, 팔을. 오! 엄마가 내려가서 동영상을 찍어줄게.
어.
잘 다녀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키가 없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laughs> 누가 나오려나? 모르겠네. 주차 간격이 아주 아름답지만 <laughs> 이제 오늘 사람이 많이 없을 테니 그냥 가보겠습니다. 네. 누가 나한테 문을 열어주려나? 가방을 두 개를 얻었고요. <laughs> 월요일, 금요일이 어, 재택이어가지고 오늘이 월요일인데 그래서 아무도 없을 거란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아무도 없을 줄은 몰랐다. <laughs> 그래서 음, 아이티팀 가서 노트북이랑 그 이제 이메일 setup 완료하고 그 직원분들이 제 자리를 소개시켜줘서 아, 이게 내 자리구나 하고 <laughs> 구경하고 내일 뭔가 화요일에 정식적으로 팀원들이랑 인사하고 네, 짧고 굵은 경험이었습니다. 맛있겠다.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잘 가. 예. 집에 도착했습니다. Day 포도 끝났고 사실 오늘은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았던 게 매니저랑도 잘 얘기했고 이제 저랑 좀 더 personally 더 친한 그분이랑 one-on-one 하면서 정말 또 어떻게 이 회사의 다이나믹과 팀의 다이나믹이 그 working 하는지 또 자세히 알게 돼서 훨씬 오늘은 더 많이 깨닫고 더 마음이 편했던 하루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지금 어떤 approach로 이 회사에 다니면 되고 어떤 mindset으로 이 회사에 다니면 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에 임하면 되겠다라는 게 좀 더 확실하게 정의가 돼서 훨씬 이제 걱정하던 것도 많이 줄고 괜찮았던 Day 포였습니다. 이제 더럼에 가서 제 친구들을 만나도록 할 건데요. 지금 벌써 다섯 시 십칠 분이어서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아요.
Oh, she's Chinese. Isn't that isn't that Japanese?
いただきます.
Yeah.
I thought you said 잘 먹겠습니다.
She said it. What should I say? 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You were hiding from the from the sun the whole day.
오늘은 집들이를 하는 날입니다. 이 집으로 이사를 왔을 때 정말 많이 도와준, 진짜 진짜 고생을 많이 한 친구 두 명이 있는데 제 집이 어느 정도 정리도 완료되고 어느 정도 저렇게 뒤에 있는 꽃도 사고, 오늘은 토요일인데 네, 오늘 저녁을 한번 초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 그 난장판이었던 집이 이렇게 정리가 됐다 이런 거 보여주고 오랜만에 수다도 떨고 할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This is gonna be really Korean people dinner.
I'm so excited.
등 되게 신기한 구도죠? 집으로 가는 와중에 기름도 혼자 한번 처음으로 이 차에 기름을 충전을 해보고 카이스티터 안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고 이거 시켰어요. Summer Berry Lemonade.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음? <laughs> 씹으면 뭔가 톡톡 터지는 식감인데? 뭐지? 이 오묘한 맛은? 일단 오후 일곱 시에 더럼에 있는 친구들이 어, potluck party 한다고 오라고 했는데 사실 내일 출근이어가지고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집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I decided that I received a lot from this country. It's time to give something.
Give something back. Have you been looking for?
I didn't tell you.
Uh, start studying.
<laughs>
No filter for you, buddy.
회사 도착했어요. Thank you. 그래도 조금 사람들이랑 익숙해진 것 같고 막 아직도 막 모든 게 다 편한 건 아닌데 적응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 좋은 점은 금요일이 미국의 Independence Day여서 금요일 휴일인데 목요일이 회사 휴일이에요. 그리고 항상 저희 회사는 휴일 전날에 half day off를 한다 하더라고요. 네, 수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거의 오 일 동안 쉬게 되었습니다. 쉬는 동안 친구들 만나고 좀 그래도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를 먹을 거냐면 뭔가 한식도 끌리지가 않고 파스타도 끌리지가 않고 아 뭐가 있나 하고 냉장고에 찾아보다가 트레이더 조의 seafood boil이라고 하는 건데 전에 엄마가 한국에 있을 때 사다 놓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 냉장고에 있길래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요리하는 거지? 어? 아? 소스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 그냥 이렇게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건가? 지금 끓는 물에 어, 이걸 한 이십이 분에서 이십사 분 사이에 넣어서 삶았는데 안에 네, 아무래도 소스가 뭔가 고추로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트레이더 조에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네요. 자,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사 분이고 회사에서 점심을 줘가지고 공짜 점심을 먹고 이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출근 이 주차인데 어, 출근 이 주차에 수목금토일 이런 휴일이 생겨버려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아무래도 처음에 적응하느라 에너지 소모가 좀 있었는데 좀 푹 쉴 수도 있고 친구들도 지금 이 시기 때쯤 다 더럼을 떠나서 친구들도 좀 많이 만나고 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
I think I've been here like for about ten times before. Oh wow.
This peaceful place.
Yeah. This complex.
I think it's worth You're serious about this? Hey!
<laughs> Hey, work!
<laughs> I thought you were just kidding.
<laughs> No! Oh, flower.
It's bigger.
Yeah, it's bigger. I went to the one in Durham.
Right. I'm so excited.
<laughs>
Just came back.
A little bit better.
Yeah.
So it is three dollars for a bottle, eleven ninety-nine for a four pack.
Yeah.
I always like that you can buy them separately if you want. So that's always.
See you.
I couldn't quite fit three rows in there because of how the circles fell.
Actually, you're promoting the products really well.
Aw, thank you.
<laughs> You're convincing me to buy.
Because, because it is really effective.
Yeah. <laughs> The flower.
So aesthetic.
<laughs> Yeah, it is. Isn't it? It's like someone just gave a flower, like as a gift,
Actually, yeah, it's
We
right?
very aesthetic.
can bring this one at the front because I don't want that everything moves and you
Mm.
Oh, yeah.
get it smashed.
Yeah.
Where? It's actually good. Are you taking a picture or a video? Video. Wow, it does have really different vibes. The flag, American flag.
Oh, yeah. That's so cute.
Nice and cute. That was creative.
And they look really good.
Yep. Thing. Asia. Perfect.
I suction either.
<laughs> 네, 집으로 돌아왔고요. 진짜 오늘 <laughs> H마트 가고 Trader Joe's 가고 그 슈퍼마켓만 <laughs> 정말 많이 돌아다닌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것저것 많이 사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Oh, so it looks a bit. Mm. Anyway.
Oh, sorry. If you want to change it, exactly. That's where you. That's where you go. And with Man City, they just lost Ruben Dias and the whole thing. You lose the only player. I mean, like.